아, 없어. 안 돼. 그 강화석 없어. 제 인생 최고의 후회한 게 로스트아크 한 겁니다. 로스트아크 할 시간에 그냥 아키텍트나 할걸. 좀만 더 기다렸다가. 이런 젠장. 2025년 최고의 RPG게임 아키텍트. 일반 몹 한 마리 잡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저의 스펙이 아직 낮기 때문이죠. 7강 이상을 못하겠어요. 터질까봐. 한번 해봐? 내 거 무기 대성공짜리라서 이거 강화하기 좀 그렇다. 안 돼. 나 이거 무기 없으면 조져 진짜. 상급 강화석을 받았어요. 야, 근데 그거 해도 터지더만. 아이, 미친 짓인가? 아, 나 미쳤네? 나이스!
짜잔.
나이스. 와, 전투력 420 올랐어. 오, 나 이제 못 눌러. 나 이제 못 눌러. <laughs> 아, 진짜 안 돼요, 진짜. 뭐야? 확인 버튼 안 나와? 아, <laughs> 아, 나 이거, 잠깐만. 아니, 진짜로 강화를 하시겠습니까? Yes or no, 이거 안 떴었구나. 와! 10강이 국룰이라고요? 아, 안 돼. 나 이제 강화석 없어. 그러게, 9강이 되네. 아, 미쳤다, 씨. 와, 씨, 미쳤다. <laughs> 10강 보여달라고? 아, 없어. 안 돼. 그 강화석 없어. 때려.
모든 유구한 RPG의 역사는 짝수 강화입니다. 10강 10강입니다. 10강 증명해주세요. 10강
이거, 해자인데?
해자라고요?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여기 게임 안에서만 그렇죠.
저 어차피 천장이기도 해요.
현실을 보세요. 현실을. 이게 어떻게 해자인가요?
Let's go, fantasy! 대한민국 2025년 최고의 RPG 아키텍트! Nice! 하나 나왔어. 여기서 한번 틱! 이걸 두 번 틱틱 해야 5성이었나? 아, 4성 뭐 똑같은 거야? 어? 강화나 처하라고요? 아, 싫어. 강화 안 할래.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 이게 그 강화석 아니야? 이거 맞지? 아, 씨불 있네? 파괴 50%? 아, 개오바야. 어차피 반반이라고요? 아.
아, 씨! 야, 이러면은 잠깐만. 나 이거 막 월드챗에 올라가지 않음? 11부터 떠요? 아, 그래? 11. 아, 근데 이거 이 무게에다가 이제 더 이상 강화하는 거 좀 해봐야. T4짜리 해야 돼. T4짜리 해야 된다고. 확률만 봐볼까? 화기 55%야? 아, 개빡세다. 아, 이거 T4짜리 해야 돼. 이거 진짜 10강 딱 까진 마지노선으로 하고 예비 무기 만들어 놓으라고. 이렇게 예비 무기가 지금 없어. 대성공 떠야 되는데 이거 내거 무기 대성공짜리인데 이거 아, 미친. 안 돼. 아, 싫어. 아이, 아, 싫어. 10강 했잖아. 아, 나 했잖아.
뭐지?
몰라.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laughs> 여러분, 나 이거 후회하는 거 아닙니까? 아, 씨! 아, 내가 안 한다 했잖아! 안 한다 했잖아. 아, 진짜 개열받네, 진짜. 안 한다 했잖아! 아유, 정말 열받네, 진짜. 여기서 10% 확률로 이거 떴단 말이야, 이거. 아, 또 일반 성공이네, 까비. 아, 그냥 똥 화살이나 껴, 그냥, 씨.
이 새끼는 메이플 때 22성 두 개나 쳐 날려놓고 학습 능력이 없노 빡출연.
아, 전투력 존나 내려갔네. 아, 아까 12만 거의 되지 않았어요? 아, 전투력 8천 내려간 거 아니야, 이거?
크크크크크크크.
아, 개약해졌네? 와, 내 거 1499 다이아였어? 마법보여 지리네. 플레이어 공격력 붙었네?
형님, 그래도 무기가 터지는 게 상단이 터지는 것보단 낫지 않습니까?
야, 그러면은 요거를 내가 강화를 해서
진행시켜.
LI 10을 에라이, 니에 다 해처먹어라, 이 개새끼야.
이거 흥미롭구만.
니 필요 없어, 이 개새끼야. 이미 8강짜리 대성공짜리 샀어, 이 개새끼야. 꺼져, 이 개새끼야. 이가 이 티, 이 짱, 이 화살 새끼야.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무조건 4성 확정인가? 아, 3성이네. 나 곧 있으면 천장인데?
새끼 뭐야?
아, 씨. 저 5성 한번 떠주라, 저 제발. 하나 나왔어. 오! 올라갔다! 야, 씨, 오! 무조건 4성 이상이야. 어? 4성이다. 5성 아닌 것 같은데? 일단 4성인데, 잠깐만. 일단 이따 확인하고, 무기.
오, 쌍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 구슬, 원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안 들어갔어! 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어? 올라갔다. 활인데, 일단 잠깐만. 4성 이상인데. 아, 4성이네. 또 사라고? 방금 샀는데? 아, 죄송합니다. 접어두겠습니다. 예, 아.
자, 이제 저거를 48개 모으시면 5성 천장입니다.
모래탑의 현장? 이게 몇 티어인지 어떻게 보는 거지? 아, 이거 읍지가 않은데, 이거.
방금 얼마 돈 나온 거야? 알려줘. 얼마 정도면 저 정도 뽑기 할 수 있는 거야?
55,000원 했습니다. 55,000원. 3점씩 올라.
혹시 지금 보는 의복은 뽑기 시스템을 통해서만 만들 수 있는 건가요?
뽑기 시스템을 드랍과 제작으로는 안 돼요.
제작이나 드랍도 되는 건가요?
하지만 이 뽑기 시스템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범납을 통해서 티켓을 드랍을 하고 티켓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아까 요거 정신붕괴 활인데 요거 어? 뭐야, 활이네? 내가 활이잖아. 어? 잠깐만! 금색인데? 잠깐만! 올라가! 내려가지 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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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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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로아 켜라, 뛰발려나 힘들다. 홀리 쉣, 지금 장난합니까? 지금 성스러운 아키텍트한테 로스트아크를 끄집어내다니. 제 인생 최고의 후회한 게 로스트아크 한 겁니다. 로스트아크 할 시간에 그냥 아키텍트나 할걸. 좀만 더 기다렸다가. 이런 젠장. 아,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 목걸이? 아하. 만들어 보고 10강을 한번 해보자. 자, 지금 자, 팔찌가 두 개가 있는데, 둘 중 하나 8강 되기를 기원하면서, 역시, 아키텍트 갓겜인가? 그 다음에 이 7강짜리를 또 강화를 해.
뭐지?
나이스! 봐봐. 방금 근데 강화해가지고 뭐가 나왔어요? 아니마 조각들이 나왔죠. 동그라미. 동그랑땡 같은 거 이거 나왔잖아, 이거. 이 게임은 강화에 실패해도 또 그 조각들이 다 나의 뭐야? 바로 나의 각성 재료들이에요. 와, 대박 났다. 대박난 가자, 대박난 가자. 좀 센 데가 좀 괜찮지 않을까? 어우, shit, fuck! 어우, 와우. 아키텍트, 와우. 아키텍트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 닉네임을, 이 캐릭터를 내가 만약에 죽이잖아. 이 닉네임을 뺏어오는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 이제 사람 많긴 하다, 확실히. 그럼 너도 누가 뒤통수에 때릴 때마다 1cm씩 뺏긴 거냐? 이런 성스러운 아키텍트 하는 상황에 저런 굉장히 불손한 이 얘기를 하셔서 임시 차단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세요. 예. 미지, 이거 맞아. 미지 먹을 준비. 바로 먹어. F 존내 눌러.
연수님, 왜 그래요? 고정하세요. 염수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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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연수님, 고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진정. 아니, 진정하세요. 제가 사실 이 연수님을 제가 죽였었거든요, 한번. 예. 이분이 카오셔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죽였는데, 예, 그리고 제가 사과를 드렸어요. 죽인 다음에. 제가 모르고 죽였는데, 사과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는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즐거운 아키텍트 되세요. 아이, 뭐 영포티 같아, 말투가. 에이. 눈웃음 이거 왜 붙이는 거예요? 최대한 이제 예의 범절 지키겠다 이거죠. 이기훈이라는 사람이 족범 되세요. 좋은 범남 되세요를 족범 되세요. 족범 되세요 좋네. 아쉽네요. 갓겜 아키텍트 마무리라니. 저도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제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는 이제 숙제를 꼭 해야 되는 악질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예. 하지만 아키텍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동 사냥으로 그냥 편안하게 유저의 편의성을, 저는 개인적으로 로스트아크들은 카돈도 자동으로 좀 돌려줬으면 좋겠는데 정말 악질이네요, 로아. 맞습니다. 저랑 좀 대화가 좀 통하시는 분이시네요.